안녕하세요, 큐락입니다. 오늘은 순록들이 열심히 달리기를 하는 아이언포지에서 인사드립니다. 겨울 축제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이일까지 아이언포지와 오그리마에 있는 겨울 할아버지 옆에 있는 트리에 가면은 상자를 개봉할 수가 있죠. 캐릭터별로 선물을 다 얻을 수가 있어서 정말 오랜만에 법사 캐릭터로 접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들어온 김에 글린치도 좀 잡고 귀환석 아이템도 한번 얻어보려고 이렇게 돌고 있는데 구 달라란 포탈을 제가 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순간이동 전문 마법사한테서 배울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하고 지금 아이언포지에 와서 순간이동 전문 마법사한테 와서 이렇게 봤는데 제가 배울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다른 마법사님들은 어떻게 구 달라란 포탈을 여시는 건가 해서 좀 알아봤더니 얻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달라란 순간이동과 달라란 포탈 얻는 방법 같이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처음엔 어디로 가야 되냐면 붉은 십자군 수도원입니다. 붉은 십자군 수도원에 가서 고대 달라란으로 순간이동하는 방법을 먼저 배울 겁니다. 이동하면서 제가 썰을 좀 풀자면은 제가 원래는 귀환석 장난감을 얻으려고 글린치를 몇 번 잡았는데 그 캐릭터를 쭉 상자도 까고 하다가 블러드 엘프 악마 사냥꾼 캐릭으로 글린치를 잡으러 갔는데 뜻밖에도 용조련술 탈 것 장식이 나온 거예요. 대박이다 이러면서 발드라켄에 있는 아무 캐릭터로 빨리 접속해서 적용시켜서 룩을 봐야지 하고 지금 이 노운 마법사 캐릭터로 들어온 거거든요. 룩을 적용을 시키고 막 스크린샷도 찍고 날아다니면서 좀 놀았거든요. 그 영상을 잠깐 보고 오시겠습니다. 악마 사냥꾼 캐릭터입니다. 악마 사냥꾼도 모든 전문화가 준수한 성능을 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휴, 요런 기술이 또 있네. 이럴 때는 싹 이렇게 점프를 해서 활공을 할 수가 있죠. 낙사할 일이 없는 직업이죠. 귀환을 하겠습니다. 악마 사냥꾼이 쓰는 요 귀환석 이펙트는 지배의 귀환석이라는 장난감입니다. 어둠 땅에서 구했던 것 같아요. 퀘스트 완료. 자, 이 캐릭터에게는 나올 것인가? 어, 이게 뭐야? 오, 겨울맞이 축제 방어구. 와, 이거 얻었네. 이거 안 써볼 수 없겠죠? 와, 녹화 키길 정말 잘했습니다. 자, 바로 배우고 지금 발드라켄에 있는 캐릭터가 뭐가 있지? 아무거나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노운 마법사 캐릭터로 접속했습니다. 자, 여기 왔고 발드라켄의 변신 강단에 오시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용조련술 탈 것들의 외형을 바꿀 수가 있어요. 고원 비룡을 하고 여기 있다. 이렇게 룩이 바뀌네요. <laughs> 피부색은 음... 초록색으로 할게요. 보자, 타보자. 아, 요런 룩이 나왔습니다. 아, 너무 귀엽네요. 코도 빨개가지고 아, 예쁩니다. 초록색 용으로 했으니까 음, 요거라고 빨간색으로 할까? 자, 이렇게 룩변도 하고 다시 탈 것을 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스크린샷을 잔뜩 찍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해서 또 스크린샷을 하나 찍고, 탈 것 잘 구경하고 오셨나요? 영상 보시는 동안 저는 붉은 십자군 수도원에 도착했습니다. 자, 일단 직진해서 쭉 들어가시면은 입구가 두 개가 있거든요. 왼쪽에 입구가 하나 있고 또 오른쪽에도 입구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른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붉은 십자군 전당이라는 곳으로 옵니다. 이 던전을 클리어를 할 거예요. 저는 만렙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냥 쭉 가면 되겠습니다. 이런 걸 잡아야 되나? 어, 잡고요. 쭉쭉쭉쭉. 이 브라운도 그냥 툭 치고 브라운을 잡으면 앞에 막고 있던 경비병들이 없어지겠죠. 강아지들이 입구를 정리해주면은 또 쭉 갑니다. 어디까지 갈 거냐면 여기 화염술사 쾌글러가 있는 곳까지 쭉 달릴 겁니다. 금방 오네요. 몰려온 애들은 다 처리를 해주고요. 이렇게 해서 붉은 십자군 전당 클리어를 하고 나머지 애들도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들어오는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시면은 여기 책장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책이 하나 있습니다. 뭐야? 오, 이 상호작용이 안 되네. 이게 왜 안 되는 거야? 이 책이거든요. 이게 무슨 일이야? 자, 다른 템들은 먹어지는지 좀 볼게요. 서버에 렉이 있나? 이게 뭐지? 바닥에 떨어진 아이템 몇 개를 루팅했더니 여기 상호작용이 떴습니다. 그럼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면 되나봐요. 순간이동 고대 마법사 이렇게 배웠고, 그러면 순간이동은 배운 거예요. 고대 순간이동 달라란 스킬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순간이동 기술을 배우셨으면 달라란으로 이동할 겁니다. 자, 지금 전투가 안 풀려서 제가 차원문을 못 열고 있거든요. 그럴 때는 마법사는 상급 투명화라는 스킬이 있죠. 이걸 딱 쓰면은 은신이 되면서 비전투 상태로 진입을 합니다. 그러면 순간이동으로 달라란으로 가겠습니다. 노스랜드의 달라란으로 가셔야 됩니다. 순간이동 노스랜드의 달라란, 이곳으로 순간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갈 곳은 보랏빛 성채 쪽으로 갈 겁니다. 여기가 보랏빛 성채죠. 이 성채 왼쪽 아래 보시면 자매 마술사라는 가게가 있습니다. 여기로 갈 거예요. 여기 들어가면 여기 보면 엔도라 무어헤드라는 엔피씨가 있습니다. 신비한 물건을 판다고 하네요. 이 사람한테 말을 걸면은 안 나온다. 이게 수량이 제한된 아이템이라서 다른 분이 이걸 사가시면은 여기 안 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기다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하, 좀 기다리죠 뭐. 안 먹을 순 없죠. 차원문 주문서 외에도 여러 가지 다른 것들을 많이 파네요. 이것도 뭐 하나씩 사서 배우죠. 언제 또 오겠습니까? 환영이란 능력은 이 분 동안 다른 플레이어의 모습으로 변신합니다. 장난감스러운 주문이네요. 그리고 비전 언어학자는 동맹종족의 언어를 이해할 수 있대요. 어, 원래 소통이 안 됐나? 잘 모르겠습니다. 장난감은 전령의 돌을 창조한대요. 한번 써볼까? 전령 창조해서 비전 정령의 돌이 나왔어요. 아, 이렇게 따라다니나 봐요. 아무튼 이런 것들을 팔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다려야 될지 모르는데 여기 또 한 분 숨어 계십니다. 뭔가 줄을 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젠이 얼마나 자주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이렇게 열어놓고 있으면 알아서 최신화가 되나? 비전쟁 위상인데 전쟁 위상으로 한번 가볼게요. 벨드라켄에 가서 전쟁 모드를 켜고 다시 여기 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전쟁 모드를 활성화를 하고 다시 노스랜드의 달라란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곳은 전쟁 모드의 달라란 위상이기 때문에 저걸 팔 수도 있어요. 지금 위상이 다르긴 한데 팔 리가 없는 것 같아요. 변이 검은 고양이 주문을 배웁니다.
이런 것도 있고 달라란 수습생의 핀이라는 장난감도 있습니다. 이거 뭐 다 사자. 다 사서 배우면 되겠죠? 어, 이거 뭐야? 기계화 목재 추출기? 현지 수집팬인데 인정합니다. 아, 장난감 삼백 개 모았다고 보상을 줬어요. 얻었으니까 타봐야겠죠? 달라란 수습생의 핀은? 아, 이렇게 예쁜 키린토의 징표가 캐릭터 머리 위에 찍힙니다. 탈 것 타봅시다. 와, 엄청 고블린스러운 탈 것인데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이고, 어지럽다. <laughs> 날 수도 있나? 어, 비행도 돼요. 혼란한 탈 것을 하나 얻었습니다. 어이, 멀미 나겠다. 멀미 나갔어. 아, 이렇게 예쁘게 날아다니네요. 날아다니는 모션은 마음에 든다. 자, 아무튼 이런 탈 것도 얻었습니다. 차원문 배우러 왔다가 뭐 이상한 걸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본캐로 와서 골드를 좀 주겠습니다. 본캐로부터 오천 골드 용돈을 받았습니다. 자, 이제 마법서 사기만 하면 됩니다. 뭐 다른 거 없겠죠? 이것도 살게요. 검은 고양이 변이 주문을 배웁니다. 있으면 배워야 됩니다. 저는 양변을 쓰고 있었는데 이제 고양이 변신이 되게 바뀌었어요. 한번 써보고 싶다. 여기에 비성공 동물 몬스터가 있죠. 동물인데 다른 동물로 제가 변신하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변이를 하면은 짠! 자, 토끼가 고양이가 되었습니다. 음, 괜찮네. 이 변신을 풀려면은 제가 한 대 때려야 되는데 제가 이 무시무시한 지팡이로 한 대 때리면 토끼가 죽어버리겠죠. 그래서 그냥 내버려 두겠습니다. 이분도 차원문 배우러 오신 것 같아요. 이분은 아까도 계셨던 분 같은데 이분도 위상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어차피 기다려야 되니까 다시 비전쟁 위상으로 바꿔서 기다리겠습니다. 네, 전쟁 모드 비활성화를 했고요. 그러면 다시 다른 위상이 됐겠죠. 여기서 기다릴게요. 여기 숨어 계시는 마법사 분은 아직도 계십니다. 저분은 자리 비움이시네요. 저분께는 죄송하지만 자리 비움이신 동안 마법사가 뜨면은 제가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사악하죠. 와, 찾았어요, 찾았어요. 이게 이제 뒷페이지로 가 있구나. 오, 이렇게 배웠습니다. 페이지 안 넘겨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게 막 지금 다 팔렸어요, 벌써. 여기 다 오셔가지고 다 사가셨습니다. 혹시나 해서 눌러봤는데 다행이다, 다행이다. 자, 달라란 주문 배워볼게요. 고대 차원문 달라란 생겼죠. 자, 이렇게 배웠습니다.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아주 험악한 인상으로 캐스팅을 하고 있죠. 뿅 해서 고대 달라란으로 자, 들어가 볼게요. 아, 혹시 여기 그건가? 위에서 아! 이건 법사니까 저속 낙하 스킬을 써서 안전하게 착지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이 위치는 와, 굉장히 가깝죠? 엄청나게 가깝네요. 아, 이렇게 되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단축이 되겠네요. 확실히. 다른 캐릭은 몰라도 법사로는 매일 와야겠습니다. 그린치까지만 잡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발화 켜죠. 발화 켜서 팡팡팡 해서 이 몰려를 쌓는 기술들도 대부분 즉발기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어, 순식간에 잡았고요. 맷젠도 풀어줬습니다. 아이언포지로 포탈을 타고 귀환할게요. 다른 분들 가실 분 안 계신가? 자, 포털 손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다 초대 드릴게요. 다 오신 건가? 자, 차원문 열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분도 초대 드리면 되겠죠? 네, 얼라분들은 다 이동을 하신 것 같아요. 저도 이동을 하겠습니다. 오픈을 해볼게요.
얍, 얍. 음, 다음 주까지 시간이 있으니까요. 마법사로 꾸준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짧게 영상 한 편 만들어 봤습니다. 마법사 캐릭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붉은 십자군 전당과 노스랜드의 달라란에서 각 순간이동 마법사와 차원문 마법사 배우셔가지고 겨울 축제는 매년 하는 이벤트니까 배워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